지유가오카를 걷고 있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건물이 좀 독특해 가지고요. 발걸음을 잠시 멈췄습니다. 어, 이 건물 이름은 알토 지유가오카라고 되어 있네요. 알토 지유가오카. 이렇게 생겼고요. 어, 건너편에는 어, 캔버스 갤러리가 있습니다. 캔버스 갤러리가 있고요. 다시 건물 정면에서 보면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러면 지나가면서 잠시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쪽에서 보니 저게 계단이었어요. 알토 지유가오카였습니다. 혹시 건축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쯤 보시면 되겠네요. 그럼 안녕.